네, 시간이 돼서 기자회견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추운 날씨에도 참석해주신 기자분들과 참석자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공공운수노조 국민연금지부, 공적연금강화국민행동, 금속노조, 금융산업노조, 금융정의연대, 민변민생경제위원회, 민주노총, 참여연대, 한국노총이 주최하는 지배구조 문제, 문제기업 개선을 위한 국민연금의 공익이사 추천 촉구 기자회견을 지금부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참석자 소개가 있겠습니다. 윤태근 민주노총 수석부위원장님 참석하였습니다. 금융산업노조 박한진 사무총장님, 이기일 국장님, 케이비국민은행 지부 류재강 위원장님 참석하였습니다. 김득의 금융정의연대 대표님 참석하였습니다. 아직 안 오셨나요? 공공운수노조 국민연금지부 김태훈 수석부위원장님, 오종원 사무국장님 참석하였습니다. 참여연대 경제금융센터 실행위원 이동구 변호사, 신동화 간사 참석하였습니다. 민변민생경제위원회 김동호 변호사 참석하였습니다. 네, 오늘 보건복지부는 이천이십일 년 제일 차 국민연금 기금운용위원회를 개최하는데요. 국민연금은 이천십팔 년 스튜어드십 코드 도입 당시 올해부터, 아니 작년부터 사외이사 후보 추천 및 주주 제안을 기금위 의결에 따라 시행하기로 했으나 수많은 이에스지 문제 기업이 존재함에도 불구하고 아직까지 단 한 번도 제대로 된 사외이사 후보 명단을 만들지도 추천을 하지도 않았습니다. 올해 주주총회에서도 국민연금이 이렇게 소극적으로 스튜어드십 코드를 운영할 경우 유명무실한 제도라는 비판을 할 수밖에 없는데요. 먼저 중대재해 기업의 대표격이라고 할 수 있는 포스코, 씨제이대한통운 이사회의 운영 문제점에 대해서 윤태근 민주노총 수석부위원장님께서 발언해 주시겠습니다.
예, 이게 국민연금 기금운용위원회가 올해 처음 개최되긴 하지만 해마다 주총 시즌인 삼월에 대비해서 국민연금의 적극적 주주활동을 위한 의결을 합니다. 이미 이천십팔 년도 도입됐던 스튜어드십 코드에 의거하면 적극적 주주활동에 대한 가이드라인 또한 의결을 했던 것이 운영위원회였습니다. 각종 기업 가치를 훼손하거나 불법 탈법을 저질러 사회적 물의를 일으키거나 아니면 각종 산업재해와 직업병으로 수많은 노동자들이 죽어나가는 기업에 관련한 적극적인 주주활동을 해라고 국민들은 이야기했습니다. 특히 작년 이천십구 년 최악의
어, 잠깐만요. 내용을.
살인기업으로 지정됐던 포스코,
없어, 금융이 없어.
이천이십 년 여섯 명의 노동자가 과로사로 죽어나왔던 씨제이대한통운, 국민들은 알고 있습니다. 살인기업, 국민의 지탄을 받는 기업, 그리고 기업의 가치를 훼손시켜 국민의 노후연금을 훼손시키고 있는 이 잘못된 기업에 대한 적극적인 주주활동을 수차례 이야기했습니다. 오늘 또다시 운영위원회에서 작년과 똑같은 아무런 조치를 하지 않는다면 국민의 저항을 받을 수밖에 없습니다. 다시 한번 촉구드립니다. 국민의 노후자금인 국민연금을 올바르게 그리고 가치 있게 의결해 주시기를 촉구드리고, 살인기업, 환경오염의 주범인 포스코, 씨제이대한통운에 대한 공익이사 결정을 해주시기를 꼭 당부드리겠습니다. 이상입니다.
네, 그러면 구호 한번 외치고 다음 발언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선창하면 마지막 네 글자를 세 번 따라해 주시면 됩니다. 국민연금은 포스코 씨제이 대한통운에 지금 당장 공익이사 선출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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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환경오염, 직업성암, 산업재해 방치한 포스코에 공익이사 선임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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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택배노동자 과로사 막기 위해 씨제이 대한통운에 공익이사 선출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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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국민들의 건강이 위협받는다. 국민연금은 문제이사 반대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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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재작년 디엘에프 불완전 판매 사건부터 시작해서 라임자산운용 화-, 판매 중단 사태, 그리고 옵티머스 사기 사건까지 대규모 사모펀드 특혜 사건들이 연속적으로 발생하고 있으며 여기 있는 판매사인 주요 은행들의 책임들이 매우 큰데요. 이에 대해 금융지주 이사회는 어떠한 재발 방지 대책도 내놓고 있지 않으며 심지어 최종 책임자인 회장들은 계속해서 연임을 하는 등 심각한 문제가 발생하고 있습니다. 사모펀드 부실 피해를 야기한 금융지주회사의 이사회 운영 문제점에 대해서 박한진 금융산업노조 사무총장님께서 발언해 주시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전국금융산업노동조합 사무총장 박한진입니다. 금융업은 국가경제 및 국민경제활동에 지대한 영향을 미치는 산업으로 금융공공성 및 신뢰가 기반이 되어야 하는 산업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금융권 취업비리 및 디엘에프 불완전 판매 사건을 시작으로 라임자산운용 사모펀드 환매 중단 사태 및 옵티머스 사모펀드 사기 사건까지 대규모 사모펀드 피해 사건들이 연속적으로 발생하고 있으며 판매사인 은행 및 증권회사의 모회사인 금융지주회사의 책임이 매우 큰 상황입니다. 하지만 금융지주회사 이사회는 각 계열사에 대한 막강한 권한 및 의사결정권을 행사하면서도 사모펀드 사태 등 금융사고가 발생할, 발생했을 때 그 책임을 계열사에게만 전가 회피하고 있으며 그 결과 끊임없이 금융사고가 반복되고 국민들의 피해가 반복되고 있습니다. 또한 금융지주이사회는 안건 사-, 상정 안건의 구십칠 퍼센트를 원안 그대로 통과시키며 단기 성과주의 및 경영진, 매몰된 경영진을 견제하지 못하고 단기 거수기 역할에 충실했을 뿐입니다. 금융노조는 이 같은 금융지주 회사의 이사회의 거수기 행태를 바로잡고 금융공공성 제고 및 신뢰성 회복을 위해 케이비금융그룹 우리 사주조합과 공동으로 두 명의 사외이사 후보를 추천했지만 국민연금의 반대로 끝내 부결되었으며 도리어 사모펀드 사태의 주역인 경영진의 연임에 대해서는 찬성 의결을 하며 국민의 노후 자금을 운용하는 공공투자기관으로 의무와 책임을 다하지 않았습니다. 국민연금은 스튜어드십 코드 도입을 천명하면서 공적인 사외이사 후보 추천을 시행하기로 하였으나 제도 도입 이 년, 이 년 반이 지나도록 추천은커녕 그 후보풀 구성하지도 못했습니다. 만일 국민연금이 적극적으로 공익적 사외이사 후보를 추천하고 선임할 수 있도록 역할을 다했다면 최소한 이천이십 년 옵티머스 사모펀드 사태를 미연에 방지할 수 있었을 것입니다. 국민연금은 국민의 소중한 노후재산을 운용하는 사회적 책임 투자기관임을 다시 한번 자각하기 바라며 적극적 스튜어드십 코드 시행을 통한 이천이십일 년도 금융지주사 주주총회 사회적 사외이사를 적극 추천하기를 촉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지금 칼바람이 불고 있는데요. 지금 그 사모펀드로 인한 그 피해를 입은 소비자분들의 마음은 이 칼바람보다 더 이제 매서울 것 같습니다. 다음은 사모펀드 소비자 피해를 조장한 금융지주회사의 책임을 김득의 금융정의연대 대표님께서 비판해 주시겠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금융정의연대 김득의입니다. 그 사모펀드 사태가 이천십구 년 디엘에프 사태로 터지기 시작을 해서 지금까지 계속 터지고 있고 육조 육천억 이 환매가 중단되거나 중단될 예정이라고 하고 있습니다. 아직도 환매가 중단되지 않았던 상품들도 십이월 달부터 작년 십이월부터 올해 일월까지 환매 중단을 지금 소비자들은 통보받고 있습니다. 피해자들이 호소합니다. 코로나보다 더 무서운 게 사모펀드 가입한 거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금융회사들, 판매회사들은 자기, 자신들도 속았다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내부 문건을 보면 속은 게 아닌데도 분명한데도 불구하고 피해자 코스프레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국민 케이비금융 같은 경우는 삼 년임을 하고 신한금융 같은 경우에는 지주회장이 징계를 한다니까 지금 반발을 하고 있습니다. 하나, 하나금융 같은 경우에는 함영주 부행장은 디엘에프 관련해서 제재를 받았음에도 불구하고 이에 불복하고 소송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관련했던 이사들은 선지급이나 피해보상의 이야기가 나올 때마다 업무상 배임으로 오히려 사측보다도 못한 행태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대부분 피해자들이 라임 관련해서는 오십 퍼센트 내외 선지급을 받고 심지어 우리은행, 우리은행 같은 경우는 나중에 이자도 정산할 수 있다라고 하고 있습니다. 케이비증권도 마찬가지입니다. 지금 이러한 사태가 발견됐는데도 불구하고 어느 하나 책임지지 않고 있습니다. 오히려 사외이사들은 자신들이 업무상 배임으로 고소, 고발당할 수 있다는 이 핑계로 피해 보상에도 적극적이지 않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들은 요구합니다. 국민연금이 공익이사를 추천해서 피해자 입장에서, 국민의 입장에서 이 사태를 해결해달라 요청드리고 있습니다. 업무상 배임 지긋지긋하게 이 변명에 숨어있는 은행과 판매사, 지주회사 그리고 사외이사들에 대해서 마지막 고리를 끊을 수 있는 게 저희들은 공익이사라 생각하고 있습니다. 반드시 국민연금이 공익이사를 추천해서 우리 하나, 신한, 국민만큼은 좀 바뀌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많이 추우신데 이제 구호 한 번으로 따뜻하게 덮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디엘에프, 라임, 옵티머스 소비자 피해 이사회가 책임져라!
끝이 없는 금융소비자 피해, 국민연금은 공익이사 선임하라! 더 이상의 소비자 피해 두고 볼 수 없다. 국민연금은 공익이사 선출하라! 네, 지금 에, 다음은 이에스지 중에서 지배구조 문제가 있는 기업인데요. 작년 구월 일일 검찰은 승계 작업의 일환으로 실행된 제일모직의 삼성물산 흡수합병 과정에서 삼성그룹의 조직적인 부정거래 행위, 시세조종, 업무상 배임 등 각종 불법 행위 등을 확인하여 이재용 부회장을 기소했습니다. 그러나 삼성물산과 제일모직 합병을 결정한 각 회사 이사회에 참석한 이사들은 이 합병에 전원 참석했으며 이 중에서 그 당시 이사였던 최치훈 사장과 이영호 사장은 현재까지도 재직 중입니다. 이러한 삼성물산 지배구조 문제점에 대해서 참여연대 경제금융센터 실행위원이신 이동우 변호사님께서 발언해 주시겠습니다.
서울중앙지검이 어, 삼성그룹의 구 삼성물산과 제일모직의 합병이 불법이 자행됐고 또 삼성바이오로직스의 회계 부정이 있었다는 것을 수사를 해서 결과를 발표한 게 이천이십 년 구월 일일이었습니다. 검찰은 어, 삼성, 구 삼성물산과 제일모직의 합병이 이재용의 승계 계획 아래서 진행이 됐고 또 그 과정에서 발생한 불법을 감추기 위해서 어, 삼성바이오로직스의 회계 부정도 이루어졌다고 어, 밝혔습니다. 그래서 어, 당시에 관여했던 삼성그룹의 임원들을 어, 자본시장법상 어, 부정거래 행위, 시세조종, 그리고 어, 업무상 배임, 어, 외부 감사법 위반 등의 혐의로 기소했습니다. 어, 삼성, 구 삼성물산과 제일모직의 합병 이사회가 열린 것은 이천십오 년 오월 이십육일이었습니다. 이 자리에 참석했던 최치훈, 이영호 등의 이사는 어, 합병에 찬성을 했지만 아직까지도 삼성물산의 이사회 의장 또 대표이사 사장으로 재직하고 있습니다. 어, 삼성그룹에는 어, 국정농단 파기 환송심 재판부의 권유에 따라서 준법감시위원회라는 게 설치됐습니다. 그런데 이 준법감시위원회는 이러한 이, 이들 이사에 대해서 아무런 조치도 취하지 않고 있습니다. 또 삼성그룹의 내부 거래 규모는 약 삼조 팔천사백육십오억 원에 달하고 있습니다. 삼성그룹에는 내부거래위원회라는 것도 존재합니다. 역시 작동을 하지 않고 있습니다. 따라서 어, 삼성그룹은 어, 법을 어, 외관상 법을 지키는 형태만 취하고 있을 뿐 제대로 법을 지키지 않고 있는 것입니다. 어, 국민연금은 어, 이천이십 년 삼, 사분기 현재 삼성물산의 지분을 약 칠 점 오구 퍼센트나 가지고 있습니다. 따라서, 어, 국민연금이 이번 삼성물산의, 어, 정기총회에서, 정기주주총회에서, 어, 공익적 이사, 어, 선출을 위해서 주주 제안을 해야 한다고 저희는 요구하고 있는 것입니다. 아, 삼성은 우리나라를 대표하는 기업이고 또, 어, 모든 국민들이 자랑스럽게 여기는, 어, 그룹입니다. 그런데 그런, 어, 그룹이 공공연히 불법을 자행하고 또, 어, 소수 오너 그룹의, 에, 이익을 위해서 회계 부정을 저지르고 또 자본시장법을 또 위반하는 이러한 형태가 계속된다면 한국의, 에, 한국 자본시장의 발전과 한국 기업들의 미래는 어두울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따라서 저희는 국민연금이 올해는 반드시, 에, 공익적 이사 선임을 주주 제안을 통해서 요청할 것을 촉구하는 바입니다. 감사합니다.
네, 지금까지 십오 분 지났습니다. 마지막 발언입니다. 이천십구 년까지 국민연금은 이사회 구성 운영 등과 관련한 일반 원칙 및 사외이사 추천 인력풀을 마련하고 작년에는 문제이사와 사외이사 선임 등 관련 안건의 반대 의결권 행사 및 실제 후보 추천하겠다고 선언했다고 말씀을 드렸지요. 하지만 지금까지도 추천 인력 명단을 만들지 않았으며 실제로 추천도 없습니다. 국민연금 주주권 행사 강화는 문재인 정부의 대선 공약이기도 했, 했지만 막상 실행된 것은 그냥 스튜어드십 코드 도입 그거 하나뿐이었습니다. 실행은 사실상 되지 않은 유명무실한 제도. 국민연금의 스튜어드십 코드 실행 방기에 대해서 민변 민생경제위원회 김종호 변호사님께서 비판해 주시겠습니다.
예, 안녕하십니까. 민변 민생경제위원회 김종보 변호사입니다. 어, 이천십구 년에 국민연금의 수탁자 책임 원칙이라는 것, 그, 즉 stewardship code라는 것이 만들어졌고요. 이천이십 년 한 해 동안, 어, 빨리 제대로 시행될 것을 촉구하였습니다. 그러나 뭐 된 건 아무것도 없습니다. 이 stewardship code는 총 일곱 가지 원칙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그 중에 제삼 원칙이 투자 대상 회사의 중장기적인 가치 제고를 위하여 재무적인 요소 그리고 비재무적인 요소를 주기적으로 점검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즉 국민연금이 뭔 돈이 많잖아요. 그 돈으로 어떤 기업에 투자를 했습니다. 이 기업이 중장기적으로 굉장히 잘 되도록 주주로서 점검을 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근데 지금까지 국민연금이 뭘 점검했는지 전혀 알 수가 없습니다. 뭐 혹시 들으신 바 있으면 좀 알려주십시오.
점검을 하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일단 그 회사에 대해서 적극적으로 잘 알아야 됩니다. 어떻게 해야 할까요? 첫째로서는 주주로서의 권리를 행사하는 겁니다. 주주는 상법상 장부 열람 요구권이 있습니다. 아, 장부를 열람해서 할 수 있고요. 두 번째로는 뭡니까? 이사를 통해서 해야 됩니다. 이사는 회사 내부 정보에 쉽게 다가갈 수 있는 중요한 사람입니다. 근데 이사가 아무것도 안 해요. 그럼 국민연금이 지금 똑바로 일하지 않는 이사 물러나라! 제대로 일할 수 있는 이사 선임하겠다! 이렇게 나서야 정상입니다. 근데 국민연금 지금까지 아무것도 안 하고 있습니다. 지금 문제되는 기업들에 대해서 아무것도 안 하고 있습니다. 뭐 들리는 얘기로 오늘 무슨 안건이 올라간다고 합니다. 조금 더 뭐 적극적으로 주주권 행사하자는 안건인 것 같습니다. 참 이제서야 이런 안건이 올라간다는 것이 참 안타깝습니다. 그토록 하나하나 촉구하고 촉구하고 해도 말을 듣지 않더니 이제서야 한다고 합니다. 오늘 지켜보겠습니다. 과연 이런 안건들이 제대로 심의되고 통과되는지 저희 시민단체들과 노동조합이 연대하여 감시하고 제대로 하지 않을 경우 다시 한번 규탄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마지막 구호를 끝으로 기자회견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스튜어드십 코드 이 년 반 동안 무엇을 했나? 국민연금은 각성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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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금운용위원회는 지금 당장 공익이사 추천 주주제안 실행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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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모펀드 소비자 피해 중대재해 살인기업 공익이사 추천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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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말뿐인 스튜어드십 코드, 이제는 제대로 된 주주권 행사 실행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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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정말 추운 날씨에 참석해주신 기자 여러분 그리고 참석자 여러분 너무 감사드립니다. 지금 이십이 층 다이아몬드 홀에서 기금운용위원회 준비를 하고 있는데요. 네, 따뜻한 곳으로 얼른 가셔서 피케팅 준비하시기 바랍니다. 고생하셨습니다.